안녕하세요, 귄펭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요청이 있었던 저의 바디 케어법에 대해서 가지고 왔어요. 그럼 오늘도 길 잃지 마시고 귄펭 잘 따라오세요. 자, 그럼 제가 어떻게 바디 케어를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즘에는 또 심지어 환절기까지 왔기 때문에 저도 피부가 많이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저의 바디 케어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뭐 몸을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팔에 일어난 각질들을 어떻게 케어하는지 뭐 요 정도로 해서 보여주도록 할게요. 영상을 찍으려고 아예 케어를 좀 안 했어요. 각질들이 좀 일어난 상태여서 보이시나요? 이렇게 각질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각질이 올라와 있습니다. 팔에도 있는데 이게 잘 안 보이네요. 털 때문에. 여러분들의 눈을 더럽힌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두 통째 사용하고 있는 스크럽제가 있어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 제품은 트리트어 시어 슈가 스크럽 브라질리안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용량도 많아요. 용량도 510g입니다. 제가 얼굴은 또 지성인데 몸은 또 건성이에요. 그래가지고 겨울 되면 이렇게 막 일어나요. 그래서 이게 되게 스트레스여서 좀 괜찮은 거 없을까 하다가 이게 설탕 제품이랑 넛 제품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조금 더 보습 효과가 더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안에 내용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뚜껑은 이렇게 뭐 보호막 같은 건 없고요. 딱 요렇게만 돼 있거든요. 냄새는 카페라떼 같은 거 시키면 나는 그런 냄새가 납니다. 저도 처음에 이거 테스트 제품으로 맡았을 때는 되게 진하다 하면서 고민을 많이 하다 샀었는데 스크럽을 하고 나서 딱 씻어내면은 되게 은은한 향이 나요. 일단은 이거는 딱 샤워하고 나서 몸에 각질이 불려졌을 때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까먹을 수가 없는 게 그냥 샤워하는데 딱 옆에 있어봐요. 안 할 수가 없어요. 하게 돼 있어요. 일단 저는 지금 샤워를 할 수 없는 상황이고 해서 팔을 불려줘야겠죠. 저는 뜨거운 물로 그냥 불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팔을 불려줬습니다. 이 제품 이렇게 적당히 덜어주세요. 그다음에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정도면 되겠는데? 할 때가 있어요. 전 한 1, 2분 정도 해주는 것 같아요. 이런 환절기 때는 피부 관리 잘해줘야 돼요. 막 트고 이러면은 막 이게 건조해가지고 갈라지고 이러면 오히려 피부가 되게 간지럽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항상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해주고 있어요. 겨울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팔꿈치 많이 트잖아요. 이 많이 트는 이 부분을 <laughs> 조금 더 잘 문질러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러면 진짜 매끈매끈해져요. 보시다시피 되게 입자가 굵죠? 입자가 굵은 게 보이실 거예요.
어떤 분이 바디 스크럽제를 얼굴에 써도 되냐고 질문이 있었는데 이렇게 굵은 입자를 가진 제형은 얼굴에 써봤자 아프고 자극만 돼서 안 돼요. 이 스크럽제 같은 경우는 보습이 되게 잘 돼요. 이게 하다가 너무 뻑뻑해서 아프다 하시면은 그러니까 물 조금 조금씩 묻혀가면서 해주시면 좀 덜 자극이 있어요. 이렇게 됐으면은 샤워했을 때 물 틀어놓고 씻어내면 돼요. 물을 이렇게 따로 떠왔기 때문에 여기다가 씻어낼게요. 보들보들 역시. 자, 이렇게 제가 씻고 왔습니다. 당연히 물기가 있으니까 번들번들 하겠죠? 닦아보도록 할게요. 건조한지 안 건조한지 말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보들보들해요. 진짜 보들보들해요. 보들보들해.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쪽이랑 이쪽이랑 약간 차이가 있어요. 이게 처음에 맡으면 향이 엄청 센데 딱 씻어내고 나면 되게 은은하게 몸에서 커피향 같은 게 돌아요. 되게 좋아요. 여긴 안 해줘서 냄새가 별로 좋지 않아요. 보이시죠? 이렇게 아까 전에 각질이 되게 많았는데 흰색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팔에도 이렇게 좀 없어졌어요. 자, 이렇게 각질을 없앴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걸로 제가 보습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짠! 바디판타지 제품입니다. 얘는 10,000원에 구입하실 수 있으세요. 일단은 저는 바디 로션을 쓸 때도 약간 향 같은 거를 좀 많이 따지고 쓰는 편이에요. 왜냐면 제가 몸에서 향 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바디 로션 쓸 때도 보습이 잘 되는데 향이 좀 더 났으면 좋겠어라는 제품을 찾다가 이 제품을 사용을 하게 됐거든요. 화이트 머스크 향 나는 향수 찾다 보면은 나는 그런 냄새입니다. 진짜 되게 좋아요. 아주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아까 보여줬던 이 스크럽을 다 쓰고 이제 물기가 살짝 있는 상태에서 바디로션을 발라주고 있어요. 이게 손에다 이렇게 짜주세요. 그 다음에 비벼서 그냥 발라주세요. 이제 제가 핸드크림을 잘 안 바른단 말이에요. 공병에다 덜어가지고 핸드크림처럼 이제 너무 건조할 때는 사용하고 다녀요. 향수 없거나 이럴 때 유용합니다. 이렇게 발라주시면 보습도 되고 향도 좋고, 이거 진짜 향수 쓴 것처럼 냄새 되게 은은하게 좋게 나요. 바르고 나면은 거의 하루 종일 이 냄새가 나요, 몸에서. 진짜 좋습니다. 너무나 좋은 것. 이렇게 발라주시면 저의 바디케어법은 끝났어요. 제가 겨울에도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 지금 계절이 바뀌는 이런 환절기에도 꾸준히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몸이 건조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 제 바디케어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이제 제 바디케어에 대한 궁금증은 풀리셨겠죠? 자, 이렇게 귄펭의 바디케어법은 끝났습니다. 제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나 제가 올려줬으면 좋겠다는 영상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